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그동안 하지 않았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장 구조를 파악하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영어의 복잡한 문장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것을 이해했을 때만 또한 비슷한 내용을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장 구조를 파악하는 문제 중에 오늘은 첫 번째로 주어를 확인하는 방법 일 편을 강의하겠습니다. 문장을 올바로 해석하기 위해서는 문장을 읽어나가면서 주어를 파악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물론 독해에서 동사가 차지하는 비중이 아마도 가장 클 것입니다. 그렇지만 먼저 주어가 무엇인가를 찾고 문장 안에서 주어로 쓰이는 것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주로 주어로 쓰이는 것은 명사며 또 문법적으로 동일한 명사와 자격이 같은 것들이 주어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그런 것에는 어떤 것들이 포함되는지 함께 살펴보므로 정확한 이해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어 하면 먼저 떠오르는 것이 명사죠. 명사하면 물론 명사를 대신한 대명사가 있겠고요. 그런데 명사 한 단어로 쓰이는 것 말고도 명사 구와 절이 있습니다. 이미 아신 것처럼 구란 여러 단어가 왔지만 하나의 역할을 하고, 특별히 여러 단어가 와서 하나의 역할을 하되 주어 동사의 구조를 갖춘 것을 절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명사가 있고 명사 구가 있고 명사 절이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쓰이는지 실제 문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 보시죠. The girl was called Nelly. The girl was called Nelly. 그 소녀는 넬리라고 불리웠다. 불리웠다라는 동사가 있지만 누가요? 그 소녀가. 네, the girl 주어입니다. 이렇게 명사가 혼자 주어로 쓰일 때는 찾기가 쉽지요. 그러나 명사 혼자 쓰이는 것보다 수식을 받죠. 구의 수식을 받거나 절의 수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예문 보시죠. The girl in the room is playing the piano. The girl in the room is playing the piano. 이번에는 방에 있는 소녀가 피아노를 치고 있다. 방에 있는 소녀. 그래서 the girl in the room은 주부라고 그래요. 하나의 단어가 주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어의 수식어가 붙은 그 전체 부분을 주부라고 말합니다. The girl in the room. 그리고 나머지 is playing the piano 동사가 포함되고 동사의 수식어가 오고 이 전체를 술부라고도 하고요. 주어와 술부로 나뉜다. 크고 복잡한 문장은. 그래서 오늘은 주어가 혹은 주부가 the girl이 수식받아 the girl in the room 이었습니다. 다음 볼까요? That Korea is one of the most beautiful countries is a well-known fact.
That Korea is one of the most beautiful countries is a well-known fact. 이 that 이하 내용을 보세요. That을 빼버리고 Korea부터 읽으면 완전한 문장입니다. 점 찍으면. 볼까요? Korea is one of the most beautiful countries. 한국은 가장 아름다운 나라들 중 하나입니다. 그대로 완전한 문장이에요. 누가 들어도. 근데 오늘은 어떻습니까? That에 의하여 유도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가 주부, 주어 노릇하는 것입니다. 한국이 가장 아름다운 나라들 중에 하나라는 것, 것, 그 전체가 잘 알려진 사실이다. 영어는 이 구조를 잘 이해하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조그만 조그만 영어 지식들이 훌륭하게 표현된 그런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고 여러분의 깊은 감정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The understanding of the structure of the sentence like this will help you speak a more complicated and more difficult sentence structure which expresses your feeling or your opinion of anything that you want to say. 지금 제가 한 말도 엄청나게 길지만 조금 조금 조금을 문장 안에 결합시키는 방법을 사용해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제 강의에서 들을 수 있는 것처럼 여러 가지 다른 문법 사항을 알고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문장 구조를 완전히 파악하면 훌륭한 영어, 정말 고급 회화, 또 세련된 영어를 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물론 문장을 독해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자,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은 주어 한 단어 혹은 주어가 구의 수식을 받아 또 주부, 그런가 하면 절 전체가 주어 노릇을 하고 있는 예문을 살펴보았습니다. 주절을 만들 때 지금처럼 접속사라는 것, 어, 접속사가 연결하는 방법도 있지만 또 하나 명사를 꾸미는 게 뭐 있죠? 그렇습니다. 관계대명사가 와서 수식할 때도 그 전체가 주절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죠. The girl whose mother I was talking to was called Nelly. The girl whose mother I was talking to was Nelly. 이번에 the girl이 주어인데 분명히 그녀의 어머니, 어머니인데 어머니에게 I was talking to, 내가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그 소녀. 그래서 원래 그 관계대명사 안에 절이라고 그랬죠. 주어 동사의 구조 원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I was talking to the girl's mother. I was talking to the girl's mother. 나는 그 소녀의 어머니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완전한 문장입니다. 물론 period 점 찍고요. 그런데 앞에 the girl이 나와 있으니까 또 the girl's mother 안 하고 the girl 다음에 whose mother로 대치되어 둘이 융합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the girl, 소녀인데 whose mother I was talking to. 소녀는 소녀인데 그녀의 어머니와 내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던 그 소녀가 was Nelly. 네, 좋습니다.
어, 이와 같이 다양하게 쓰일 수 있죠. 이 주어는 오늘 명사절 the girl whose mother I was talking to 였는데 whose mother 이하만은 the girl 꾸미는 형용사절인 것입니다. 그래서 the girl이 형용사절의 수식을 받아 전체가 명사절로서 문장의 주부를 이루고 있습니다. 즉 주어인 셈입니다. 이와 같이 명사나 또는 명사를 대신한 he, she, 대명사나 아니면 명사 구 내지는 절, 가장 기본적인 문장의 주어 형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잘 이해되시죠? 충분히 이해되고 아 하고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조금 전에 말했던 내용들을 들으면서 그냥 말할 수 있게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런 가운데는 예를 들어 한국이 가장 아름다운 나라 중에 하나다를 따로 하셔야 돼요. Korea is one of the most beautiful countries maybe in the world. 완전히 Korea is one of the most beautiful countries in the world. 그런가 하면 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그녀의 소녀의 어머니와 I was talking to the girl's mother. I was talking to the girl's mother. 이와 같이요. 작은 것이 완전해야 더 큰 것이 완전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살펴본 것처럼 주어는 명사라고 그랬죠. 그러나 순수한 명사 아니라 사실은 동사에서 이탈이 되어 명사 노릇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그렇습니다. 동명사. 물론 동사에 ing가 오면 되죠. 동사는 주어가 있을 때 주어 다음에 와서 완전한 문장을 만듭니다. 그런데 주어 없이 ing를 품고 와서 동명사로, 이제 동사 아닙니다. 명사 노릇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동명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한국말로는. 네, 보십시다. Quick thinking enabled him to escape the danger. Quick thinking enabled him to escape the danger. 원래 재빠른 생각, 그는 재빨리 생각한다 라고 말하려면 he thinks quickly. 주어가 he고 thinks, 그걸 꾸미려면 부사 quickly 이렇게 와야 돼요. He thinks quickly. 그런데 재빨리 생각하는 것, 그래서 quickly가 아니라 quick thinking, 어순도 바뀌고요. quickly가 아닌 거죠. Quick thinking. 재빠르게 생각하는 것, 그것이 enable 목적어 다음에 to, 문장 오형식에 많이 쓰이죠. Enabled him to escape the danger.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험을 모면하다. 음, 이럴 필요 없이 탁 나와야 돼요. 지금 잠깐 멈칫했다면 다음번 강의에 또 그 다음번에 복습할 때 여러분이 재차 삼 차 하세요. 그때는 탁 위기를 모면하다, 위험을 모면하다, escape the danger.
Enable 목적어 다음에 to. 그러면 그런 이해가 되고 나면 문장이 말할 수 있어요. Quick thinking enabled him to escape the danger. 한 번 더요. Quick thinking enabled him to escape the danger. 이와 같이 quick thinking 동명사가 주어가 된 것입니다. 명사 노릇하니까 quick 형용사가 왔죠. 그 다음에 또 볼까요? Careful reading of the book will give you an answer. Careful reading of the book will give you an answer. 여기도 그는 책을 조심스럽게 읽는다, 찬찬히 읽는다 하면 he reads the book carefully. He reads the book 삼인칭 단수 뭐 해서 거기 다음에 carefully 이렇게 와야 될 건데 찬찬히 읽는 것, 자세히 읽는 것 해서 careful reading, 자세히 읽는 것이. 그래서 이 자세히 읽는 것이 하고 명사가 되었기 때문에 또 명사가 못 오고 of the book 와야 돼요. 원래는 아까 예문처럼 he reads the book 목적어 취할 수 있었어요. 그는 책을 읽는다. 근데 이걸 빨리 바꿔서 그가 책을 찬찬히 읽는 것 하면 careful reading of the book 이렇게 둘을 왔다 갔다 할 줄 알아야 돼요. 네. 예를 들어 그는 학교에 걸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Careful reading of the book will give you an answer. 사형식이 됐네요. 에게를 주다. 그래서 너에게 답을 해줄 것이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여기 찬찬히 읽는 것이 답을 준다. 찬찬히 읽는 것. 사람이 아니죠. 이런 걸 소위 말하여 물주구문이라고 하고, 그러면 이것을 자연스럽게 번역할 때는 찬찬히 읽어보면, 찬찬히 읽을 때 이렇게 부사적으로 해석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의역은 여기 있는 것처럼 그 책을 찬찬히 읽어보면 답을 알게 될 것이다. 네가 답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런 말인데 이런 영어적 사고를 가져야 되고, 이것은 문장 구조만 이해해서 안 되고 공부하면서 상황을 생각했어요. 찬찬히 읽어보면 할 때 읽어보면이지만 읽어보는 것이. So careful reading of the book will give you an answer. Will give you an answer. 쉽죠? 사실은 어려운 거예요. 이 정도를 말할 수 있다면 영어가 상당한 수준급입니다. 아주 복잡한 사상을 표현할 수도 있고요. You can easily express a complicated idea of your thinking about whatever you want to say. 네. 동명사, 동사에서 왔지만 그래서 제가 자주 동사가 바람이 나서 명사짓 하고 다닌다. 근데 또 동사 바람 나는 게 하나 있어요. 유명하죠. 부정사입니다. to가 붙어서. 부정사는 바람도 한 가지로 안 나요. 아시겠지만 세 가지씩이나 나는데 그 중에 하나는 명사적으로 쓰여요.